들어갑니다. 1문단. 케플러가 살던 시대에는 아직 많은 자연의 영역에서 수학적 법칙이 제대로 수립되지 않았었다. 자연 법칙의 존재에 대한 케플러의 믿음이 얼마나 컸던지 그는 수십 년을 누구의 지지도 없이 행성 운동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찾아내는 데 바쳤다. 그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선구적으로 받아들이고 티코 브라헤의 관측치를 토대로 행성의 운동에 관한 법칙을 수립하였다. 이후 뉴턴의 만유인력의 발견은 그의 행성운동 법칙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앞으로 우리는 케플러가 발견해낸 행성운동 법칙에 대해서 읽게 될 건데요. 그 기반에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과 티코 브라헤의 관측치, 이렇게 두 가지가 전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 둘은 케플러의 이론보다 그 전에 있었던 내용이고, 지금 밑줄 그어 놓은 건 케플러의 행성운동 법칙의 영향을 받아서 그 이후에 나온 이론이다 하는 거 가볍게 구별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대 주의하기. 2문단. 코페르니쿠스는 항성과 행성의 겉보기 운동을 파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태양과 항성들을 정지한 것으로 상정하고 자전하는 지구가 다른 행성처럼 태양 주위를 도는 것으로 간주하는 것임을 당대 소수의 지식인에게 인식시켰다. 읽으면서 1문단과 연결 지으셔야 되죠. 여기 있는 항성이라는 건 별을 가리키는 천문학적 용어고요. 여기서 말하는 별이라는 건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천체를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그에 비해 여기 있는 행성이란 건 우리 눈에는 별빛이 보이지만 스스로 빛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항성이 만들어낸 빛을 반사하는 것에 불과한 천체를 행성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 태양계에서 항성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건 태양밖에 없는 거고요. 나머지 수금지화 목토천해까지는 모두 다 행성에 해당한다. 이렇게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문단의 첫 번째 줄에 있는 이 내용, 1문단의 내용과 연결 지으면 항성과 행동의 운동을 파악하려면 일단 태양과 항성을 정지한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자전하는 지구가 다른 행성처럼 태양 주위를 돈다. 말하자면 우주에서 가장 중심에 있는 건 태양이고요. 지구는 그 태양을 중심으로 주변을 돌고 있다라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가져왔다 하는 부연 설명인 거예요. 당시에 티코 브라헤는 관측을 통해 행성의 운동에 대한 정밀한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하였고 케플러는 이 데이터를 토대로 가까스로 행성 궤도를 발견할 수 있었다. 마찬가지죠. 티코 브라헤의 관측치를 활용해서 행성 운동 법칙을 수립할 거야 라고 얘기했던 거 1문단에 있었던 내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태양 주위에서 행성들의 운동 경로를 확정하려는 케플러에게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난제는 지금부터 문제가 있다는 얘기. 문제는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에서 행성이 어느 때에 어떤 방향에 보일 것인지만 알 수 있을 뿐, 이러한 사실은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어느 위치에 있는지는 알 수 없다는 점이 문제였대요.
케플러는 먼저 지구 자체의 운동에 대해 알아내야 했지만 이것은 태양, 지구, 항성들만 있을 때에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고정된 항성들을 기준으로 하여 태양과 지구의 연결선이 항상 고정된 평면에 놓여 있다는 것을 케플러는 쉽게 알 수 있었다. 또한 항성들에 대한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 속도는 1년을 주기로 규칙적으로 바뀌는 것이 알려져 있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적혀 있는 거 그대로 챙길게요. 이런 내용과 저런 내용, 태양과 지구를 연결하면 고정된 평면이 있다는 것, 그리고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가요 1년을 주기로 규칙적으로 바뀐다 하는 것은 이미 케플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 하지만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가 1년 동안에 어떻게 바뀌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별로 유용하지 않았다라고 적혀 있는 거. 이런 내용을 알고는 있었지만 케플러가 알아내고자 하는 것에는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거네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변화를 알아야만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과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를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지금 케플러에게 당면한 과제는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변화를 알아내는 거예요. 그거를 알아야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 그리고 지구가 태양을 어떤 식으로 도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대요. 그래서 이 문단을 통해서 우리가 잡아가야 되는 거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 케플러가 이거를 알아내야만 했어요 하는 이 목적의식 확실히 잡고 3문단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3문단. 케플러는 마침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발견했다. 당연히 푸는 내용 나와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이 문제라는 건 위에 있었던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변화를 알아내는 거였죠. 지금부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는지 읽어봅시다. 케플러는 태양 관측 데이터로부터 항성을 배경으로 한 태양의 겉보기 경로에서 태양의 각속도는 바뀌지만 1년을 주기로 같아진다는 것을 확인했다. 태양의 각속도 자체는 바뀌지만요, 1년을 주기로는 같아진다 하더라. 1년마다마다 같아진다. 그러므로 지구의 궤도는 닫혀있고 매년 같은 방식으로 그려지는 것으로 가정하는 것이 타당했다. 이것을 근거로요, 지구의 궤도가 닫혀있고 매년 같은 방식으로 궤도를 그린다. 이때 말하는 매년이란 게 1년을 주기로 각속도가 같아지니까 이런 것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라고 적혀 있는 거네요. 여기서 말하는 궤도가 닫혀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몰라도 그냥 이런 근거를 통해서 이런 걸 알아냈나 보다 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현실적이고요. 이러한 가정은 다른 행성에 대해서도 적용되는 것이 확실해 보였다. 다른 행성들도 똑같은 가정을 적용할 수 있대요. 이때 말하는 똑같은 가정이라는 건 궤도가 닫혀 있고 매년 같은 방식으로 그려지는 것이 지구뿐만 아니라 모든 행성에 적용되는 내용이 된다.
이러한 가정에서 지구 궤도의 모양을 확인할 아이디어가 도출되었다. 아까 이 문단 마지막에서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을 알아내고 싶어 했다는 거 기억하실 것 같아요. 지구의 공전 궤도면의 어딘가에서 밝게 빛나는 랜턴 M을 상정한다. 그 점은 지구에서 1년 중 어느 때이든 볼 수 있는 점이다. 지금부터 밑에 있는 이 그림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셔야 돼요. 지구의 공전 궤도면에 어딘가에 밝게 빛나는 랜턴 M이 여기 있고요. 이 M이라는 지점은 지구에서는 1년 중 어느 때이든 볼 수 있는 점이래요. 그대로 받아들이기. 이 랜턴 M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다고 가정하자. 그림에서 확인하실 수 있죠? M이 지구보다 태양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다. 먼저 지구 E가 태양 S와 랜턴 M을 연결하는 선에 정확하게 놓이는 순간이 종종 돌아온다. 이 문장 이해하고 가세요. S와 M을 연결하는 선상에 지구 E가 들어가는 순간이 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E가 이 지점에 위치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순간에 지구 E로부터 랜턴 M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시선은 직선 SM과 일치할 것이다. 그렇겠죠? 여기에서 M을 바라보면 이 시선이요, 직선 SM과 일치할 수밖에 없다. 만약 지구가 다른 때에 다른 위치에 온다면 여기 있는 이런 상황이겠죠? 이 지점이 아니라 다른 위치에 온다면 지구에서 태양 S와 랜턴 M이 둘 다 보일 것이고 삼각형 SEM에서 우리는 각 E의 크기를 잴 수 있다. 지구에서 지금 태양도 보이고 랜턴 M도 보이니까요. 이 두 가지가 보이는 각도를 사용해서 여기 삼각형의 각 E를 도출을 할 수 있대요. 우리는 또한 관측 데이터로부터 항성을 기준으로 할 때 직선 SE의 방향과 직선 SM의 방향을 알고 있대요. 이거 두 개는 기존에 알고 있는 것. 삼각형 SEM에서 우리는 또한 각 S를 알고 있다. 지금 얘기하는 이 두 방향과 각 S는 원래 우리가 관측치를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 그러므로 결론, 종이 위에 임의로 그린 밑변 SM 위에 우리는 각 E와 각 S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삼각형 SEM을 그릴 수 있다. 이로써 지구의 궤도는 관측 데이터를 통해 확정될 것이다. 물론 아직 그것의 절대적인 크기는 알지 못한다. 적혀있는 거 정리합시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 직선 SE의 방향과 직선 SM의 방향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각 S를 알고 있어요. 지금 동그라미 한 애들은 우리가 기존의 관측치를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게 랜턴 M을 지구에서 관찰을 함으로써 얻어지는 각 E였죠. 그럼 보세요. 두 변과 이 사이각에 더해서 여기에 있는 이 지점에서의 각도 E도 알게 되었어요. 당연히 이 삼각형을 완성하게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삼각형 SEM을 그릴 수 있고요. 이로써 지구의 궤도가 관측 데이터를 통해 확정이 되었어요. 다만 아직 그것의 절대적인 크기는 알지 못해요 하는 한계는 있네요. 케플러가 알아내고 싶어 했던 그 목적의식, 이쯤에서 다시 한번 명확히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문단 마지막 문장에 의하면 지구 궤도의 실제 모양을 알고 싶어 했다라고 적혀 있으니까 여기에서 얘기하는 절대적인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케플러가 알아내고자 하는 건 지구가 과연 이런 궤도로 돌고 있는지 아니면 이런 궤도로 돌고 있는지 이 궤도의 모양을 알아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크기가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이. 이 삼각형을 통해서 지구의 궤도 모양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지금부터 디테일한 설명 들어갈게요. 우리가 분명히 이미 알고 있는 정보에 직선 SE의 방향이 있고요. 그리고 각 S가 있었어요. 아까 직선 SM은 임의로 밑변으로 설정해 놓는다라고 얘기했고요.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90도의 측정치를 얻었다면 새로운 각 E가요. 새로운 각 E가 90도다라는 정보를 알게 되었다면 여기서 일일이 그림을 그려본다는 거죠. 이쯤에서 90도를 내리면 여기 있는 M과는 연결이 안 되니까요. 90도로 내리고 90도로 내려서 결과적으로 M과 연결할 수 있는 지점, 이 지점에서 우리가 지구의 위치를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지금은 이쯤에 지구가 있구나라고 새롭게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고, 지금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궤도에서 벗어나는 경우를 내가 그려서 그런데 실제로는 각도가 90도로 측정이 되는 게 아니고 이쯤에서 이 정도 각도가 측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삼각형을 그리고 삼각형을 그리고 또 삼각형을 그려봤더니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지구들의 위치를 연결을 해서 이런 궤도를 그리게 되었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4문단. 그렇다면 케플러는 랜턴 M을 어디서 구했을까? 아까까지는 가상의 랜턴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하였는데 실제로 랜턴 M이라는 지구에서 언제나 똑같이 관측되는 어떠한 빛이 있어야 되니까요. 케플러가 주목한 것은 화성이었다. 화성이 랜턴 M인가 봐요. 당시에 화성의 공전 주기가 알려져 있었고 케플러는 지구와 화성과 태양이 거의 일직선에 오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아까 얘기한 SM 사이에 E가 위치해서 E에서 보이는 각도와 SM의 직선이 일직선상을 이룰 때 첫 번째 기역 케이스에 해당하는 경우네요. 화성 M은 화성의 공전 궤도에서 매 화성년마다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 화성년이라고 적혀 있는 거 처음 보는 단어지만 아마도 화성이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오는 이 지점을 화성년이라는 새로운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가 1년을 지구가 한 바퀴를 도는 걸 가리키듯이 여기서 말하는 화성년은 화성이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오는 지점을 가리킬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성이 당연히 매 화성년마다 같은 자리로 돌아오겠죠. 그러므로 그때마다 화성이 자기 자리로 돌아올 때마다 SM은 고정된 밑변이 되고요. 지구 E는 매번 지구의 공전궤도의 다른 지점에 있게 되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거 SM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지구의 위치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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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 걸로 관측이 되니까 이 지점들을 연결을 해서 공전 궤도를 알아낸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그러므로 이 순간마다 태양과 화성을 관측하는 것은 지구의 진짜 궤도를 파악하는 수단이 되고 그때 화성은 가상적인 랜턴의 역할을 한다. 케플러는 이러한 사고를 통해 지구 궤도의 모양이 타원임과 그리고 지구가 궤도를 그리는 방식을 발견할 수 있었다. 아까 우리 이 문단 마지막 줄에서 알아내고자 했던 두 가지를 드디어 발견을 해냈네요. 5문단. 이렇게 케플러가 지구의 궤도를 알게 되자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나머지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계산하는 것은 원리상 간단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수학의 상태를 고려할 때 그것은 힘든 작업이었다. 이러한 계산 작업으로부터 우리에게 친숙한 케플러의 세 가지 행성 운동 법칙이 발견되었다. 즉 케플러는 행성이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특정한 행성과 태양을 연결하는 선이 단위 시간마다 휩쓸고 지나가는 면적이 같다. 세 번째, 행성이 그리는 타원의 장축의 세제곱에 행성의 공전주기의 제곱이 비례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다라고 적혀 있는 거, 케플러가 지구 궤도의 모양과 지구가 궤도를 그리는 방식을 발견한 이후에 다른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계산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적혀 있는 그대로 이러이러한 세 가지 행성 운동 법칙이 발견이 되었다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풀러 내려갑니다. 1번 문제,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목이 될 수 있는 걸 골라야 되니까 글의 일부 내용만 포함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전체 주제를 꿰뚫는 선지를 골라주셔야 돼요. 1번, 케플러와 코페르니쿠스의 관계에 대한 언급이 있었지만 이게 글의 주된 화제는 아니니까. 2번, 케플러의 법칙들의 수학적 배경이 주된 화제는 아니었고요. 3번, 케플러의 행성 운동 법칙의 영향력이 1문단에서 언급은 되어 있었지만 마찬가지 주된 화제는 아니었다. 4번, 케플러 지구 타원 궤도의 운동을 밝히다가 전체의 주제였고요. 5번, 케플러 우주의 질서를 법칙 위에 수립하다. 1문단에서 수학적 법칙을 근거로 그 행성에 대한 법칙을 수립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긴 했지만 마찬가지 글 전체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5번도 틀린 선지예요. 2번 문제, 윗글로부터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케플러는 지구가 1년을 주기로 닫힌 공전 궤도를 따라 돈다고 생각했다. 1년 주기고 공전 궤도가 닫혀 있다라는 표현 3문단에 있었고요. 지구의 궤도는 닫혀 있으며 매년 같은 방식으로 그려진다 할 때 그 매년 같은 방식이라는 표현이 1년이 주기다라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1번은 맞는 선지. 2번, 케플러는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이용하여 지구의 공전 궤도를 확정했다.
글 전반에 깔려있는 내용이었고요. 2문단, 3문단, 5문단에서 관련된 내용 조금씩 언급이 됐었어요. 3번 케플러의 행성 운동 법칙은 지구가 타원 궤도를 돈다는 사실을 토대로 발견되었다. 맞는 말 4문단에서 5문단 넘어갈 때 지구의 타원형 궤도를 확정 지은 뒤에 나머지 행성의 운동 법칙을 계산할 수 있어졌다라는 내용이 나왔으니까요. 4번 케플러는 관측 데이터로부터 행성들의 궤도와 위치를 수학적으로 간단히 계산할 수 있었다는 틀린 말이다 하는 거 기억나실까요? 5문단에 의하면 나머지 행성도 이런 식으로 알 수 있게 되었지만 그 당시 수학의 상태를 고려할 때 힘든 작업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4번이 틀린 거. 5번 케플러는 항성들에 대한 태양의 겉보기 운동의 각속도가 주기적으로 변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1년 주기로 규칙적으로 바뀐다라는 게 알려져 있었음이 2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었어요. 3번 기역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에서 얘기하기를 M은 매 화성년마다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 했기 때문에 태양과 M의 위치는 고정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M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지 않은 2번 선지와 3번 선지는 확실히 틀렸다. 4번도 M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틀렸다 하는 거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때 S와 M을 밑변으로 해서 변화하는 E의 위치를 삼각형으로 그려가면서 지구의 궤도를 추적하는 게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정답이 1번이 된다 하는 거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4번 문제. 보기에 근거하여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보기, 케플러는 자전하지 않는 지구가 우주에 움직이지 않는 중심이고 그 주위를 항성과 행성이 공전한다는 지구 중심설이 당연시되던 시대에, 이건 케플러가 찬성하는 내용은 아니니까 세모로 표시할게요. 지구 중심설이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었는데 그 시대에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고 그 주위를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이 공존한다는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인 선구자였다. 그의 이러한 믿음은 그가 행성 운동 법칙을 발견하기 훨씬 전부터 확고했는데 그것은 그가 태양을 가장 중요한 천체로 신성시하는 신플라톤주의를 추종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케플러는 천체의 원운동을 당연시하는 시대에, 그 구시대에 행성의 운동에 원운동의 조합을 부여하지 않고 타원 궤도를 부여하는 혁신적 사고를 펼쳤는데 이는 그가 선험적 지식이나 논리적 추론보다는 관측 데이터를 중시하는 경험주의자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선험적인 거는 케플러 아니고요. 논리적 추론도 케플러가 한 거 아니고요. 케플러가 한 건 관측 데이터를 가지고 경험적으로 법칙을 알아내려 했던 게 케플러에 해당하는 키워드들인 거예요. 1번 선지, 케플러가 태양 주위를 지구가 공전한다는 생각을 품은 것은 지구의 궤도가 타원임을 발견하기 이전이겠군. 맞는 말이에요. 근거는 보기에 행성 운동 법칙을 발견하기 훨씬 전부터 태양 중심설에 대한 이러한 믿음이 확고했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
2번 케플러가 항성들을 고정된 것으로 본 것은 태양 중심설이죠. 그런 것은 지구의 자전을 인정하지 않는 지구 중심설을 배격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겠군. 맞는 말. 3번 케플러가 지구의 공전 궤도를 확정하기 위해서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활용한 것에서 그가 경험주의자임을 확인할 수 있겠군. 관측 데이터를 중시하는 게 경험주의자였으니까 티코 브라헤의 관측 데이터를 활용하는 경험주의자다. 마찬가지 맞는 말이네요. 4번 케플러가 원운동으로만 천체의 운동을 기술하려는 경향에서 벗어났기에 까지는 맞는 말. 그렇기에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겠군. 전혀 관계없는 두 가지 옳은 내용을 연결지어 놓았다 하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원운동으로만 천체의 운동을 기술하려는 경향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타원 궤도를 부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건 신플라톤주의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둘 사이에 어떠한 영향관계를 언급하시면 안 돼요. 5번 케플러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태양을 중심에 놓고 행성의 공전 궤도를 찾으려고 한 것은 그가 신플라톤주의를 추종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설명이 된다는 게 보기에 언급되고 있었던 내용이니까 마찬가지 5번도 맞는 말. 여기까지 이 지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